삼성 에어컨 유선 리모컨 주간 예약 설정 방법. 스텝 일. 예약 요일 및 제품 선택하기. 먼저 유선 리모컨의 우측 커버를 열어주세요. 좌측 상단의 예약설정 번호 버튼을 누르면 리모컨 표시창에 요일이 깜빡거리고 예약 번호가 표시됩니다. 요일선택 버튼을 눌러 예약할 요일을 선택해주세요. 원하는 요일로 이동되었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 기기 선택으로 이동합니다. 표시창에 에어컨이 깜빡이는 것을 확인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켜짐, 꺼짐 버튼을 눌러 켜짐 예약을 선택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켜짐 예약 선택 시에는 운전 모드 선택으로 이동되고 꺼짐 예약을 선택하시면 예약 시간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스텝 이. 켜짐 예약 운전 설정하기. 켜짐 예약 선택 후 확인 버튼을 누르셨다면 운전 모드를 선택해 주세요. 운전 선택 버튼을 누를 때마다 자동, 냉방, 제습, 송풍, 난방이 반복적으로 선택됩니다. 온도 조절 버튼을 눌러 희망 온도를 설정해 주시고 바람 세기 버튼을 눌러 원하는 바람의 세기를 선택해 주세요. 운전 모드, 희망 온도, 바람 세기 모두 선택하셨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스텝 삼. 예약 시간 설정하기. 시분 버튼을 눌러 원하는 시를 설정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 시를 설정해 주시고 다시 시분 버튼을 눌러 원하는 분을 설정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 시간 설정을 완료해 주세요. 시간 설정이 완료되면 표시창은 예약 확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마지막으로 확인 버튼을 눌러 주간 예약을 완료하고 취소, 삭제 버튼을 눌러 일반 모드로 전환해 주세요. 주간 예약을 취소하고 싶을 경우 예약설정 번호 버튼을 누르고 요일선택 버튼을 눌러 취소할 요일을 선택하세요. 다시 예약설정 번호 버튼을 눌러 삭제할 주간 예약 번호를 선택하고 취소 삭제 버튼을 삼 초간 길게 누르면 선택한 주간 예약이 삭제됩니다. 마지막으로 취소 삭제 버튼을 한 번 더 눌러 일반 모드로 전환해 주시면 주간 예약 취소가 완료됩니다.